호랑이띠에게 구월은 특별한 달입니다. 조상신이 돈방석을 깔아주듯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황금잉어 두 번 누르면 부귀영화 누립니다. 그동안 돈은 들어와도 금세 새어 나갔습니다. 버텨도 성과가 없어 답답했지요. 하지만 구월 기운이 바뀝니다. 막힌 길이 트이고 귀인의 손길이 닿습니다. 작게 시작한 일이 돈줄로 이어집니다. 오랫동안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습니다. 조상신의 덕으로 재물의 씨앗이 자라나고 메마른 땅에 단비 내리듯 풍요가 찾아옵니다. 이때 욕심 부리면 복이 흩어집니다. 겸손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돈방석에 앉은 듯 든든한 달이 됩니다. 호랑이띠 분들, 구월은 재물의 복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복 받을 분들은 댓글에 돈방석 남겨주세요.